Cat and cow pose, 소 고양이 자세합니다. 다리 풀어 테이블 자세 만듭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둡니다. 무릎은 주먹 한 개 반 정도로 벌리고 양 팔꿈치 안쪽 주름을 서로 마주보게 둡니다. 날개뼈는 좌우로 멀게 씁니다. 발등을 바닥에 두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이는 주체는 등과 가슴입니다. 의식을 등과 가슴에 둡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길게 늘려 들어 올리며 시선 천장에 둡니다. 소자세. 내쉬는 숨에 등을 위쪽으로 쭉 밀어 올려 시선 배꼽에 둡니다. 고양이 자세. 마시며 소자세. 내쉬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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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 등을 평평하게 합니다. 비달라사나 기어가는 고양이 자세합니다. 양손 앞 멀리 두고 가슴을 바닥에 둡니다. 가슴이 바닥에서 많이 뜨는 분은 가슴 아래 베개, 쿠션 또는 담요 등으로 받칩니다. 평소 어깨 긴장 많은 분은 팔꿈치를 좌우로 굽혀 벌리고 있습니다. 가슴이 많이 뜬다고 해서 가슴을 강하게 바닥으로 누르지 않습니다. 몸에 강한 긴장이 생기면 생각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또 이 생각은 일어났는지도 모르게 일어나며 하나의 생각을 알아차리기도 전에 수개의 생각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때 생각으로 빠지지 않고 이것을 알아차리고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옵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하며 내쉬는 숨을 조금씩 길게 늘려봅니다. 팔꿈치로 바닥 밀어 상체 앞으로 가져와 바닥에 둡니다. 발라사나 아기 자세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 엉덩이를 뒤꿈치로 가져옵니다. 엉덩이 지그시 뒤꿈치 눌러내며 호흡합니다. 손으로 바닥 밀어 상체 들어 가슴, 이마 바닥에 둡니다. 양손 얼굴 옆에 두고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몸통 쪽으로 붙입니다. 두 다리는 매트 넓이로 넓게 벌립니다. 발등은 바닥에 둡니다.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합니다. 사타구니 사이 튀어나온 치골뼈를 바닥에 지그시 누릅니다. 복부를 부드럽게 늘리며 가슴을 듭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등의 힘으로 가슴을 더 열어냅니다. 호흡합니다. 어깨 기대지 않도록 어깨를 살짝 엉덩이 쪽으로 내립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어깨에 남아있던 긴장을 풀어냅니다.
이 자세가 너무 힘들다면 팔꿈치를 굽혀 바닥에 두고 양 손바닥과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 가슴을 듭니다. 허리가 불편하다면 엉덩이 힘을 살짝 풀어냅니다. 가슴이 앞으로 위로 길어짐을 느낍니다. 등이 굽거나 어깨가 말려있는 분은 이 자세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평소 요통이 잦은 분도 이 자세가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팔꿈치를 다 펴지 말고 팔꿈치를 바닥에 둔 채로 가능한 만큼만 하겠습니다. 발라아사나 아기 자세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 바닥으로 내리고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 엉덩이를 뒤꿈치로 가져옵니다. 엉덩이 지그시 뒤꿈치에 눌러내며 호흡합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다운독 자세합니다. 손바닥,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 골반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두 발 간격은 주먹 한 개 반 정도로 벌려 발을 나란하게 둡니다. 턱을 가슴으로 당깁니다. 날개뼈를 좌우로 멀게 씁니다. 어깨를 살짝 뽑아주면서 골반을 천장으로 쭉 밀어 하복부가 수축되는 느낌을 느낍니다. 호흡합니다. 시선은 두 다리 사이 또는 배꼽에 있습니다.
발바닥 전체 바닥으로 지그시 눌렀다가 뒤꿈치를 들고 골반 위쪽으로 쭉 더 밀어 올립니다. 호흡합니다.